자, 어제 눈이 많이 왔습니다. 뭐 그렇게 많이 온 건 아닌데, 자, 지금 뭐를 하고 있냐면은 이제 하우스 구조물을 해체하고 있습니다. 어저께는 이제 비닐을 벗기고 이렇게 조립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해체가, 해체는 용이합니다. 이렇게 그냥 흔들어서 잘 안 떼어지긴 한데 펜치로 이렇게 돌려서 빼면 쉽게 빠집니다. 자, 그래서 이게 육 미터짜리 하우스인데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걸 뭐 당근마켓에서 팔기도 그렇고 뭐 내놓으면 뭐 잘 나가긴 해요. 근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자, 여름 되면 여기가 무지하게 더워요. 그래서 이게 폭이 삼 미터인데 여기다가 아, 그냥 주차장 같은 시설처럼, 예, 야외 그늘막, 그늘막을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, 음, 저쪽으로 좀 바짝 붙여 가지고 네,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쪽 뒤로도 바짝 붙이고 해서 여기 있는 흙과 벽돌은 더 필요한 데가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제 옮기고, 나무가 지금 세 그루, 네 그루가 있는데 참 애물단지죠, 애물단지. 밤나무, 제일 큰 밤나무는 네, 날씨가 뭐 따뜻해가지고 금방 이제 뭐 물이 돼서 녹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제 사이드로 몰아버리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몰 데가 망타치가 않네요, 진짜. 어디다 심을까 고민을 해보고 있는데, 음, 여기 왕산딸기가 다 점령을 했고, 어쨌든 뭐 연구를 좀 해봐야죠. 밤나무가 무지하게 큰 나무이기 때문에 그늘이 생기면은 다른 그 작물들하고는 겹쳐서, 그래서 그늘이 안 보이는 쪽으로 최대한 이렇게 안 생기는 쪽으로 해서, 여기가 남향이래 가지고 하루, 하루 종일 해가 들어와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생각을 하고, 그렇다고 해서 뭐 하우스를 요 앞에다가 설치하자니 여기가 또 뭔가, 네, 그래서 이 흙은 이제 하우스 있던 자리 쪽으로 다시 옮겨서 사용을 할 거고, 그럼 여기가 이렇게 삼 미터 폭의 삼십삼짜리 정사각형의 어떤 그늘, 파라솔 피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방향을 일로 할 것이냐, 일로 하면 이쪽이 막히는 거고, 일로 하면은 이쪽이, 그래도 이쪽 방향이 나은 것 같긴 해가지고 일단은 네, 이쪽으로 한번 해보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지금이야 뭐 여기가 이제 환하고 탁 튀어서 좋긴 좋은데, 아, 여기도 뭐 풍광도 나쁘진 않는데, 근데 여름 되면 또 사정이 달라져 가지고, 네, 그래가지고 좀 이쪽을 바짝 붙여 가지고 최대한 요, 요 위치로 해서 이렇게 하우스 위치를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. 한번 진행하고 나서 한번 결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할 일은 여기서 끝났습니다. 자, 일단은 하우스를 원래는 이게 네 칸인데 이게 백사십칠, 백사십칠, 백사십칠 이렇게 하면 사, 삼 곱하면은, 제가 두 칸이 더 있었나? <laughs> 갑자기 헷갈리네. 아, 두 개가 더 있네요. 두 개가. 자, 어쨌든 육 미터. 네, 여기 지금 백사십, 거의 삼 미터예요. 폭이. 네, 이쪽 삼 미터가 더 있는데 반을 딱 잘라 가지고 이렇게 지금, 예, 야, 이 원래는 이, 이 가로바가 있었는데 그게 좀 약해 가지고, 네, 하우스 그 이십이 밀리미터 파이프를 덧대 가지고 좀 강하게 좀 이렇게 묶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바닥을 좀 평탄하게 해가지고 지금 약간 좀 높이가 안 맞아 가지고 이제 하우스가 좀 틀어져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, 네, 그 작업을 나중에 이제 땅이 좀 녹아야지 밤나무랑 체리나무를 캐가지고 어딘가에다 심어야겠죠. 지금 보면은 지금 밤 복숭아나무 얘는 안 캐도 될 것 같고, 모과나무는 캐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불깡통을 여기서 화덕을 여기서 이제 지피고 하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뭐 이렇게 오늘 내일부터는 저도 이제 엄청나게 바쁜 개학일 해가지고 하고 싶은 일을 하, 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내일 또 어떤 또 방향이 또 제 수업 방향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또 여유가 생길 수도 있고 여유가 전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아, 하우스 휴게실, 네, 여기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그냥 파라솔 웬만한 거 하나 피는 것보다도 이렇게 하우스 하나가 있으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<coughs> 이제 해보도록 하고요. 아, 지금 뭐 지금 생각해 보니까 뭐 한 칸을 더 해가지고 이렇게 할까 이런 생각도 좀 약간 드네요. <laughs> 근데 뭐, 아이, 또 그렇게 하면 또 여러 가지 또 복잡한 상황들이 생겨가지고, 네, 이렇게 하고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이제 할 거리들은 이제 눈이 녹고 땅을 좀 이렇게 좀 요거를 옮겨 가지고 이쪽에다가, 네, 이렇게 옆에 맞는 축대로 이용할 예정이고, 네, 그리고 이제 여기 흙이 없는 부분은 아까 하우스 휴게실 만들었던 거기서 흙을 퍼와 가지고 좀 채우고, 이 고무통 연못도 네, 그동안 저거 했는데 요거는 네, 어딘가서 쓰긴 써야 될 텐데, 네, 아직은 자리를 못 찾겠어요. 어디에다 할지. 네, 안 되면 팔아버리고요. 네. 자, 그래서 요렇게 저렇게 오늘 공사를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어휴, 이제 뭐 추울 날이 없다 그래도 이게 아이비가 겨울 내내 잘 살았네요. 죽지 않고. 자, 이렇게 해서 어쨌든 바나나 나무도 뭐 살지 죽을지 모르겠는데 월동을 그래도 잘 해보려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. 저 상추 두 개는 네, 지금 잘 피고 있는데 네, 따뜻해지면 더 잘 자라겠죠. 어쨌든 이 장소는 음, 왕산딸기를 위한 장소로서 여기다 한 줄, 여기다 한 줄, 한 줄, 두 줄, 두 줄까지 심을 수 있을래나? 여기도 한 줄, 두 줄. 여기는 그냥 네, 고랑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온 물이 원래는 이렇게 배수관으로 이렇게 빠지게끔 제가 작업을 해놨는데, 네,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작업은 여기서 가름하고, 네, 나머지 좀 정신이 없죠? 네, 좀 녹고 나서 뭘 해야지 할 수가 있는 일들밖에 없습니다. 이제 여기 비닐 씌우는 거는 요 비닐 가지고 요거랑 차광막을 가지고 여기다 씌우고 그늘을 조성을 할 예정입니다. 이것도 이제 땅에 놓고 땅을 좀 걷어내고 나무도 옮겨 심고 하고 나서 이렇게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. 한 삼월이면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대체 휴일 잘 연휴 보내시고 또 저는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